안녕하세요. 저는 VoIP on Web 이 점 영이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필명은 버섯돌이라고 쓰고 있고요. 그 인터넷 전화 전문 블로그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 인터넷 전화뿐만 아니라 소셜 미디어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소셜 미디어라는 것과 인터넷 전화 VoIP가 어떻게 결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웹 이 점 영이라는 것이 웹 진영에서 이제 주로 그 진행된 이야기인데, 웹 이 점 영이라고 하는 정신이 개방, 공유 뭐 이런 거와 관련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인터넷 전화 쪽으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브이오아이피라는 것 자체가 전화라는 인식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브이오아이피는 인터넷 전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찌 보면 지금 그 집 전화를 대체하는 전화를 아이피로 처리한다는 생각밖에 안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웹 이 점 영 시대의 브이오아이피의 핵심은 인터넷상의 보이스라고 하는 부분을 컨텐츠로 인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웹상에 보면은 텍스트, 그림, 뭐 동영상 이런 것들 다 모든 컨텐츠 대부분 다 올라가 있는데, 보이스, 특히 real-time voice라고 하는 실시간 통화라고 하는 부분이 없거든요. 근데 실시간 통화라고 이야기만 하면은 사람들은 다, 아, 그거는 전화의 영역이다. 전화회사가, 원래 통신회사가 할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웹 이 점 영 시대, 이 점 영 시대에 다양한 컨텐츠, 컨텐츠 중에 하나로서 실시간 통신이라고 하는 것이 웹상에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메신저를 하든 아니면 요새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에서 그 채팅을 하든, 채팅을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은 그 장소에서 바로 실시간 전화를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웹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채팅을 하고 있다가 전화를 한다고 전화를 드는 것 자체가 지금은 뭐 저희 세대를 포함해서 굉장히 그 부분이 어색하지 않지만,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젊은 세대들한테는 그것들이 굉장히 어색한 날이 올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웹 이 점 영 시대에 브이오아이피라고 하는 것은 웹 자체의 어떤 컨텐츠로서 인식이 되고, 그 부분들이 다른 컨텐츠들이 소비가 되듯이 보이스도 자연스럽게 소비가 되는 게 제가 생각하는 웹 이 점 영 시대의 브이오아이피입니다.
이제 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제가 블로그에서 이제 가장 많이 다루고 있는 스카이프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카이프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인터넷 서비스를 하시던 분들이 만들었던 서비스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서버 클라이언트 구조가 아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말끼리 메시지를 주고받는 피투피 구조를 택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혁신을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사억 명이 넘는 세계 최대의 인터넷 전화 서비스로 성장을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큰 거는 통신이라는 영역에서 어, 자기의 망을 개방한다는 선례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스카이프는 자기의 망을 그러니까 개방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흔히 말하는 웹 진영에서 하듯이 오픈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형태로 자기의 그 자원을 공개를 했고, 그 공개된 자원을 통해 가지고 많은 서드 파티 개발자들이 모여서 이용자들한테 굉장히 많은 그 유용한 기능을 제공할 수 있는 서드 파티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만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게 이제 스카이프에서는 엑스트라라는 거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고요. 그거로 인해서 스카이프가 더 탄력을 받고 이용자들은 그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카이프를 다시 이용하게 되고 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웹 이 점 영 진영에서 뭐 구글로 대표되는 다른 진영에서 이제 웹에서 대표되는 것들을 인터넷 전화 영역에 이제 도입하는 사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례를 든다면은 요즘 국내에서도 많은 통신사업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리빗이라고 하는 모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리빗은 특히 이제 웹 이 점 영이라고 하는 부분, 스카이프가 했듯이 자신의 플랫폼을 개방하는 것도 물론 했지만 그 아울러 가지고 웹과 가장 쉽게 친화될 수 있는 플래시라고 하는 부분을 도입을 했거든요. 스카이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항상 어떤 특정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피씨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피씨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금 플래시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플래시 VoIP를 채택한 리빗의 경우에는 특별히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지 않아도 자신의 그냥 바로 웹에서 바로 이제 보이스라는 걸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두 번째에서 웹 이 점 영 시대의 VoIP의 웹상의 어떤 컨텐츠로 해야 된다고 할 때 가장 적합한 모델이 지금 이제 플래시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다운로드 없이 바로 전화를 걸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혁신을 이룬 것이 이제 리빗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잭스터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잭스터의 모델의 핵심은 자신의 전화번호를 공개하지 않고 웹상에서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대화의 목적은 이제 정보의 취득이 이제 습득이 목적이 될 거고요.
웹상에서 아주 너무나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는데 그 정보를 간추려내는 것이 검색이라는 역할이고, 그 검색이라는 걸 하고 나서도 궁금한 게 있을 때 더 이상 이제 물어볼 통로가 없다는 거죠. 메일을 보낸다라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메일은 실시간 통신이 아니기 때문에 답장이 오는 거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가 없고, 만약에 그 사람이 자신의 전화를 걸 수 있는 버튼이라든지 이런 걸 달아놓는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그 버튼을 눌러서 이제 전화를 걸어서 그 사람한테 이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방향으로 모아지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익명통화, 그러니까 잭스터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전화번호를 공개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웹을 서핑하다가 궁금한 게 생겼을 때 추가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그 통신 수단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어, 지금 현재 웹이 가는 방향하고 굉장히 잘 일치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퍼스토리가 생각하는 향후 VoIP의 모습은 크게 이제 트렌드가 네 가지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보다 많은 개방된 플랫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리빗이나 이런 일부 사업자가 나와 있지만 보다 많은 사업자들이 플랫폼을 개방하게 되고 그 개방된 플랫폼을 플랫폼을 소유하지 않은 사업자들이 이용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은 통신사업자만이 브이아이피라고 하는 부분을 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향후에는 웹 서비스 사업자들이 보다 많이 VoIP 서비스라는 것을 그 개방된 플랫폼을 이용해서 자기의 서비스에서 접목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social VoIP, social voice라고 이제 저는 명명을 하고 싶은데, 웹 자체가 이미 소셜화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VoIP 서비스 자체도 굉장히 소셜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야기는 그 단순히 어 내가 아는 사람한테만 내가 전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웹상에서 정보를 검색을 하다가 모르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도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하는 욕구가 있을 때 브이오아이피라는 걸 통해서 웹상에서 바로 전화를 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플래시 브이아이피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스카이프처럼 항상 어떤 프로그램이 미리 다운로드 되어서 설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웹상에서 바로 전화를 걸 수 있는, 지금은 유력한 대안이 플래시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은 뭐 엠에스의 실버라이트도 그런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다른 기술이 나와서 웹 자체가 바로 전화기가 되는 세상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위에서 설명했던 플래시 브이아이피나 social 브이아이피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모바일로 다 넘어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항상 피씨 앞에 앉아서 그걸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모바일 기기에서 그런 서비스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브이아이피도 함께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